환영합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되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폰스는 2015년 MLB 신인 드래프트에서 밀워키 브루어스에 의해 2라운드 55위로 지명되었으며 2020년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에서 메이저리그에 데뷔했다. 빅리그 첫 시즌에서 그는 1승 1패, 평균 자책점 3.18을 기록하며 가능성을 보였지만 2021년에는 6패, 평균 자책점 7.4로 성적이 크게 하락했다. 이후 메이저리그에서 더 이상 기회를 얻지 못하고 마이너리그에서만 활동을 이어갔으며 그곳에서 134경기 동안 24승 34패, 평균 자책점 3.932 기록을 남기며 잠재력을 보여주었다. 2022년 폰스는 일본 니혼햄 파이터스와 계약을 체결하며 아시아 진출에도 성공했다. 첫 시즌에서 그는 소프트뱅크 호크스와의 경기에서 9이닝 무안타 무실점으로 노히트 노런을 기록하며 일본 야구 역사에 큰 족적을 남겼다. 그러나 시즌 종료 후 부상으로 인해 3승 5패, 평균 자책점 3.32 기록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으며 2023년엔 더 적은 경기에 출전해 4승 5패, 평균 자책점 3.66으로 부진한 성적을 보였다. 결국 니혼햄을 떠난 폰스는 라쿠텐 골든 이글스와 계약했지만 기대에 못 미치는 성적을 남기며 팀을 떠나게 되었다. 코디 폰스는 현재 30세로 일본 프로야구 라쿠텐 골든 이글스와의 계약 종료 후 자유계약 신분이 되었고 그의 향후 행보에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특히 KBO 리그의 여러 팀들이 폰스 영입을 검토 중인 가운데 기아 타이거즈가 그와의 계약을 고려 중이라는 소문이 돌고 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몇 시즌 동안 외국인 투수 성적에서 일관성을 유지하지 못해 투수진 보강이 시급한 상황이다. 이에 따라 폰스의 KBO 리그 입성 가능성도 현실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다. 현재 폰스는 자유계약 신분으로 KBO 리그 팀들과의 계약 가능성을 모색 중이다. 기아 타이거즈는 외국인 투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서 폰스와의 계약을 적극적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크다. 기아 타이거즈는 2023 시즌을 마친 후 외국인 투수 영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폰스는 그들의 필요에 부합하는 투수가 될 수 있다. 그의 MLB와 NPB에서의 경험을 고려할 때 KBO 리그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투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폰스의 가장 큰 강점은 무엇보다도 다양한 리그에서 쌓은 풍부한 경험이다. 그는 MLB와 NPB에서 여러 시즌을 보내며 수준 높은 타자들과의 대결을 경험했으며 이러한 경험은 KBO 리그에서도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다. 특히 2022년 일본에서 기록한 노히트 노런은 그의 뛰어난 기량을 증명하는 사례로 중요한 순간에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을 시사한다. 하지만 폰스는 최근 몇 년간 성적이 불안정했다는 점에서 약점도 있다. 일본에서의 두 번째 시즌인 2023년에는 부진한 성적을 남겼고 라쿠텐에서의 기록도 만족스럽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KBO 리그에서 그의 기량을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은 여전히 존재한다. 기아 타이거즈는 현재 외국인 투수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시점에서 폰스와의 계약을 심각하게 고려할 수 있다. 그의 경험과 잠재력을 감안할 때 기아의 투수진에 큰 도움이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폰스가 KBO 리그에서 성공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을지 여부는 그의 컨디션과 최근 부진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에 달려있다. 기아 타이거즈는 폰스의 체력과 건강 상태를 철저히 점검한 후 계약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보인다. 만약 폰스가 KBO 리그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면 그는 기아 타이거즈의 투수진에 큰 보탬이 될 수 있다. 코디 폰스의 기아 타이거즈 합류 가능성에 대해 전문가들의 의견은 다양하다. 그들의 분석은 최근 폰스의 경기력, 팀 상황, 그리고 건강 상태와 환경 적응력 같은 외부 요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고 있다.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입니다. 한국 야구 전문가들은 폰스가 KBO 리그에 합류할 경우 큰 장점이 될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폰스는 MLB와 NPB에서 쌓은 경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스타일의 타자들과 대결해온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국제적인 경험은 KBO 리그에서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2022년 일본에서 기록한 노히트 노런과 같은 특별한 순간들은 그가 중요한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전문가들은 폰스가 건강을 회복하고 안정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KBO 리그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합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폰스의 최근 성적과 건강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합니다. 일본에서의 2023 시즌은 부상과 부진이 겹치면서 충분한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다고 평가됩니다. 또한 NPB에서의 실패가 KBO 리그에서도 반복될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폰스가 이전 시즌에 보여준 불안정한 성적을 극복하고 KBO 리그에 적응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최근 몇 시즌 동안 외국인 투수들의 성적이 일관되지 않아 투수진 보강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기아가 폰스와의 계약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폰스가 건강을 회복하고 좋은 투구를 보여준다면 그는 기아의 투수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폰스를 영입하기 전에 철저한 건강 점검과 최근 성적에 대한 분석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KBO 전문가들은 폰스가 KBO 리그에서 NPB나 MLB보다 더 적응하기 쉬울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KBO 리그의 타자들은 NPB나 MLB보다 상대적으로 덜 강력하기 때문에 폰스가 KBO 리그에서 다시 좋은 성적을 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다만 그는 KBO 리그의 빠른 타자들과 전략에 맞는 투구 스타일로 조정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하면 폰스의 KBO 리그 성공 가능성은 그의 건강 상태와 적응력, 그리고 최근 부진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코디 폰스의 KBO 리그 합류는 기회이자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국제 경험과 잠재력은 큰 장점이지만 건강 문제와 불안정한 성적은 여전히 우려되는 요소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폰스를 영입할 경우 철저한 준비와 건강 점검을 통해 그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을지 신중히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코디 폰스와 제임스 네일의 협력은 2025 시즌 기아 타이거즈가 우승을 목표로 하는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제임스 네일은 이미 KBO 리그에서 최고의 투수로 자리 잡으며 기아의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해왔습니다. 그의 변형 슬라이더와 뛰어난 구위는 기아의 마운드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3 시즌에서 네일은 평균 자책점 2.53을 기록하며 KBO 리그 최고의 투수로 평가받았습니다. 한편 코디 폰스의 기아 합류는 이 에이스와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폰스는 MLB와 NPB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기아의 마운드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일과 폰스가 함께 선발진에서 역할을 분담하며 한 시즌 동안 안정적이고 강력한 투수진을 구축한다면 기아는 타선과 수비까지 더해져 2025 시즌 우승 가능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네일과 폰스의 투구 스타일은 상호보완적입니다. 네일의 빠른 직구와 슬라이더는 상대 타자들을 압박하고 폰스의 다양한 구종과 경험은 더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게 합니다. 이 두 투수가 기아 타이거즈의 마운드에서 함께 힘을 합친다면 2025 시즌 우승은 단순한 꿈이 아닌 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마무리됩니다.